있어.
네.
세 개요.
세 개요.
감사합니다.
할 수 있겠니?
응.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네 뒷산 아닌 것 같은데? 아,
사탕 드실 분? 프로폴리스 사탕.
아. 아.
힘듭니다.
절반 나갔다니 절망적이다.
또 올 겁니까?
묵묵부답. 아, 아. 안 된다고? 네. 절망적이네요.
여기가 백 미터 더 먼데요?
어, 단풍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재밌네.
맛있다. 아우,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이거. 음. 그 회원들은 이렇게 안 먹잖아.
그럼 뭐 괜찮지.
따라주세요.
맛있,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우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진짜 많지 않으시. 비벼 먹.
아, 아, 언니한테 질 것 같네. 저희 회원님들.
네.
네.
어,
해야 되냐고요.
꼼짝 못하게 잡아주겠어.
네. 준비 시작. 어, 야, 근데 다리가 벌
다시 이번에 내가 공격하겠어.
반대 해볼까?
이게 다리가 막 커.
아, 회원님들 진짜.
시작.
시작. 힘 줘! 아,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맛있다.
할까?
거기 어디에 인증하는 거예요?
브이씨 앱에.
아, 앱에?
음. 머리 위로 올리는 거지?
제가 볼 거예요.
막걸리 하나만 주세요.
없어.
어, 술 있어야지.
시켰어, 시켰어.
이제 안주 만들어 언니 언니.
나?
쌈 안 먹어.
아, 음.
음. 생각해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도 되게 자주더라고.
그지.
음.
왜냐면 주말 둘 중에 하나에, 주말 둘 중에 하나를 이거 하면 하고 그냥 끝나는 건데.
당연하지. 그니까.
오늘 토요일이었으면 정말 좋겠다.
그니까.
뭐야? 취하고 싶다?
있어, 뭐 있는데 왜 자꾸 따로.
아니, 그게 언니 게 조금 진했어. 밑에 건더기가 남아가지고.
챙겨줘도 그냥, 어?
남친이 챙겨주는 거 아니면 다 싫지.
그러니까 회장님, 우린 뭐야? 의미가 있어, 우리?
회장님, 뭐 남자만 좋아해요? <laughs> 우리가 지금.
남, 남자 회원들만 챙겨줄 거예요?
<laughs>
남자 회원 모집을 저기 데리고 오고 얘기하자고 없잖아요. 회장님, 저희 자꾸 내려올 때 웃지 말라고 하시고 웃으려고 왔는데 웃지 말라고. 어제 산 안 갔다 온 사람 서러워서 살겠나.
저희 코롱 멤버십 있으세요?
근데 이 소스 매장이 별로 없어요.
사장님, 이거
귀엽다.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어, 양말도 귀여워.
그치? 양말도 우리 하나씩.
오천 원.
블랙 옆에서 어, 그거 이쁘네.
하셔야 돼요. 문구는 영문만 가능하시고요. 띄어쓰기 포함해서 열세 장 이내로.
음.
그리고 많이
선이.
그림은 그리시면 돼요.
좋아, 좋아요.
원하는 위치에. 그리고 그림 하나 넣으면 문구.